오늘은 이번 최혁진 후보의 복당 거부 사태 이후 최혁진 후보가 국민들께 호도하고 있는 사실관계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최혁진 후보의 기본소득당에 입당하지 않았다라는 주장부터 거짓입니다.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열린민주당은 지난 총선 시기 선거연합정당 결성을 합의하였고 그 이름을 새진보연합이라 정했습니다. 하지만 사회민주당, 열린민주당에서 선출된 후보를 제외한 구성원 누구도 선거연합정당에 동참하기 위해 새진보연합에 입당하여야 하지 않았습니다. 새진보연합으로의 입당은 곧 기본소득당 입당을 뜻하고 새진보연합의 후보는 기본소득당 내의 의결 절차를 거쳐야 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당연합을 허용하지 않는 현행 정당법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고육지책이었습니다. 기본소득당에 입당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최혁진 후보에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본소득당에 입당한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왜 최혁진 후보는 새진보연합 추천목 총 세 석 중 기본소득당이 추천하는 특별경쟁 명부에 출마하여서 기본소득당의 당무위원들에게 이박 삼일간의 공천심사를 받았단 말입니까? 이십사년 사월 이십오일 새진보연합의 합동회의 마지막 회의 자료에는 최혁진 후보의 경우 승계 이후 복귀를 목표로 남아있을 예정임이라는 보고가 명확히 새겨져 있습니다. 새진보연합 구성원 모두 그 당이 기본소득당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혁진 후보는 기본소득당이 일 년째 본인을 방치해 놓더니 갑자기 태도를 돌변해 돌아오라고 했다는 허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혁진 후보는 기본소득당에 올 때는 민주당으로부터 이용만 당하고 버림받았다, 사기당했다라고 하더니 다시 민주당으로 갈 때는 기본소득당에 입당한 적도 없었고 버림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본소득당 몫으로 추천한 후보자가 국민과 당원과의 약속을 어기고 더불어민주당 여-, 결성 당시에 연합 정치의 정신을 훼손하고 반민주주의적 행동을 반복하면서 거짓말을 남발하고 있으니 즉시 제명해달라 요구한 지 벌써 오 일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에 전화를 하고 문자를 하고 공문을 보냈습니다. 정권 초기 많이 바쁘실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규에 있는 비상징계권을 발동해 주십시오. 최고위원회를 소집하여 최혁진 당원의 제명을 의결해 주십시오. 제가 언제라도 관련 자료를 제출하고 또 직접 증언하겠습니다.